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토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볼 내용이 많기 때문에 영상 제목에서 말씀드렸던 내용까지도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제 홍콩 신용평가사에서 XRP 포함해서 30종 암호화폐 지수를 출시를 했습니다. 지금 그 시점이 중요한데요. 홍콩 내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을 거래하고 있는 첫날에 동시에 이렇게 지수를 발표했고 신용등급 또한 발표를 했습니다. 이 신용평가기관에서 공개한 암호화폐 지수에서는 리플, 그리고 바이낸스 코인, 현재 트론, 폴리곤 이렇게 SEC 측에서 증권으로 포함한 암호화폐들 또한 다수 포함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요. 암호화폐 관계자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정부의 지원을 받는 신용평가사가 리플 등 미국 증권위원회가 공개적으로 저격해 증권으로 주장하고 있는 암호화폐들을 지수에 올리는 일은 다분히 의도적으로 보인다라고 말을 하면서 홍콩이 미국과는 확연하게 다른 노선을 택해 규제 집행으로 암호화폐 기업들이 미국을 대거 탈출하는 상황을 도리어 이용하고 있다라고 해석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지금 이런 상황에 미국에서 탄압받는 암호화폐 기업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두 손 두 발 들고 홍콩 시장을 환영하고 있는 상황이고, 홍콩은 중국 암호화폐 시장 개방의 시험장일 뿐이고 이 패권은 다시 한번 중국 거대 자본으로 넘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토렌트는 이 중국 시장 개방까지 시간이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보시면 여기 또한 트론이 포함되어져 있기 때문에 저스틴 선의 코인 비트토렌트 또한 개인 시장이 활성화가 된다면 중국 거대 자본들이 들어올 것이고, 그때부터는 가격의 변동성을 큰 폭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비트토렌트 잘 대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보유 종목들 지금 계좌에 많이 편입되어 있으시잖아요. 이런 홍콩 중국 개방까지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계신 보유 코인들 가지치기를 하실지 아니면 소액이라도 덜고 단타로 예수금을 늘리실지 지금 시기가 내 포트를 분석하고 대응할 시기입니다. 개인 포트에 맞춰서 어떻게 매매에 대응하실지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문자 남겨주시면요. 지금 블랙록에 이어서 자산운용사들이 우후죽순 비트코인 현물 ETF로 인해 수일 내에 오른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오고 당분간 BTC ETF 승인까지는 단기 악재가 없다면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어서 7월 달부터는 다시 alt 단타 불장입니다. 무조건 단타 대응하셔야 된다. 7번과 함께 이렇게 평단가 남겨주시거나 보유자산 캡처해 주셔도 되고요.
7번과 함께 궁금하신 내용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가 영상 찍을 수 있도록 힘이 될 수 있도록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비트토렌트 코인은 트론 기반의 블록체인 코인이에요. 그래서 파일 공유 플랫폼인 비트토렌토에서 파일을 공유하면 보상으로 지급되며 파일을 내려받기 위해 비트토렌트 코인을 지불합니다. 중개인을 거치지 않고요. 바로 개인 간 거래가 될 수 있게 P2P 기반이기 때문에 이게 비트토렌토의 가장 장점으로 보실 수 있고요. 용량 제한 또한 없어요. 파일을 뭐 컴퓨터로 다운받거나 아니면은 핸드폰으로 다운받거나 이런 저장형 토큰이기 때문에 조금만 핸드폰을 사용해도 파일 용량이 많이 없어지잖아요. 사진첩이 꽉 찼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각광받을 수 있는 코인인데 가치가 저평가되고 있다. 이 시장에서 소외되고 있다 말씀드리고요. 지금 업비트에서 김남국이 10억 벌어 40억 이체를 했는데 이게 비트토렌토 코인으로 번 돈이라고 해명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남국 게이트와도 연결이 되어 있는 코인인데 현직 국회의원도 매수를 할 만큼 메리트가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비트토렌토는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어요. 이거 물리신 분들, 고점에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저는 이 시간 싸움에서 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사실 차트가 의미가 없는 코인입니다. 언젠가는 올라갈 건데 내가 지금 많은 손실을 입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보유를 하셔야죠. 아니면 일부를 덜고 나오셔서 지금 상승장에 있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 잡아서 다시 비트토렌토 타점 나올 때 들어가시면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비트토렌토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호가가 얼마 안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밀리는 일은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 회원들한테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고, 비트토렌토 역시 역사가 오래된 코인이고 저스틴 선이 수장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올라가긴 할 것입니다. 지금 중국 개인 시장까지 개방이 얼마 안 남았고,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저스틴 선이 홍콩 개방에 열과 성을 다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파월이 비트코인에 좋은 내용을 보태주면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까지 된다 하면 이만큼 수혜를 볼 종목 또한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장형 토큰의 중요성 또한 무시 못하기 때문에 요거는 긴 시간 싸움이다. 이 시간 싸움에서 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비트토렌토는 워낙 소외된 종목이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지금은 별다른 방법이 없어요. 7월 그리고 8월 반감기가 올 때까지는 이 비트토렌토는 들고 가신다 생각하셔야 되고, 그 사이에 내 예수금 조금이라도 있는 걸로 단타로 좀 수익 보시면서 나중에 타점 나오면 올라갈 기미가 있을 때 이 비트토렌토에 같이 참여하신다 그러면 수익 크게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나도 이런 비트토렌토의 시장 상황에 대해서 가장 빨리 듣고 싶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타점 나오는 코인들 잡고 싶다. 개인의 포트에 맞춰서 소통하면서 시장 대응 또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7번과 함께 문자 주신다 그러면요, 소통하시면서 수익 볼 수 있도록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 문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셔서 가입 유도하고 후원 유도하고 회원비 받는데 들어가셔서 내 돈, 남아있는 돈까지 다 잃지 마시고요. 저처럼 개인 전문가가 하는 방 들어오셔서 수익 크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시장 상황 제가 다 말씀드리고 보유 종목 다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도 빠르게 매일매일 소통하면서 이렇게 수익 보고 있으시고 13%, 12% 이렇게 10%씩 10%, 20% 안에서 매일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내가 잘못하고 있다면 수익 보는 사람 트렌드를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건 제가 해드릴 거고, 들어온다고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일체 없어요. 하루 이틀 경험해보시고 정말 같이 하실 가치가 있으실 거고, 이번 기회는 놓치지 말자고요. 그리고 제 채널 발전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모두 눌러주시고 모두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